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돌아온 티어 리스트 시간, 새로운 또 이제 시즌이 됐으니까 일단 티어 리스트를 또 할까 하는데, 지금은 일단 밸런스가 역시 시즌 초라 그런지 아주 안 맞습니다. 그냥 솔직히 S tier 이거 세 개가 보통 일, 이 등에 갱플 reroll은 사실 일 등 하, 일 등 하는 덱이라기보다는 그냥 저점이 너무 높아서 좋은 느낌이고, 유나라이즈랑 녹서스 밸류 확실히 얘네 둘이 보통 일, 이 등이에요. 갱플 reroll.
지금 reroll deck 다 쓰레기인데 갱플랭크 얘는 그냥 삼성이 안 찍힐 수가 없는 구조라. 갱플하고 노틸러스는 빌지워터 상점 때문에
네, 이게 그러니까 왜 이게 빌지워터 시너지 특성상 상점을 계속 열기 때문에 그걸로 찍어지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어 그래가지고 확정적으로 순방하기 좋은 덱. 많이 겹치기도 하더라. 근데 빌지워터 자체가 인기가 많던데 이게 되게 쉬워서 그런지. 그거 말고도 근데 빌지워터 덱 많이 하는데 사람들 이게 제일 세요.
Reroll은 당연히 삼 코 덱이기 때문에 칠 레벨에 치시면 됩니다.
초반에 빌지워터 붙었으면 이거 하는 거 추천해요.
나중에는 up, up하면은 만약에 up해서 뭐 넣냐 할 수 있는데, 보통 이럴 때는 봐봐요. 일단 산옥소스기도 하고 그냥 멜이 제일 좋아요. 이럴 땐 멜. 멜이나 멜 넣어도 되고 아니면 사 전쟁기계 쳐도 됩니다.
혹시 그리고 또 당신이 진짜 행운아라서 칠 레벨에 reroll 치는데 오른 나왔으면 브라운 빼고 오른 넣으면 돼요.
시바나 뭐 이런 식으로도 그러니까 value up은 가능하고, 이거는 약간 그러니까 value up 기물들 이건 따로 빼주고 칠 레벨 기준이니까 이걸로 하면 되는데, 갱플 수은이 좋아요. 갱플랭크 같은 경우는 이게 갱플랭크는 토벌자이기 때문에 크리가 이미 터져서 수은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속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긴 해.
그래서 수은 정손을 일단 넣고 웬만하면 수은 정손 고정으로 넣고 나머지 한 자리 쓰는 건데 테락이 가장 좋, 좋긴 해요 이거. 네, 다른 템 써도 돼. 그냥 피박 하나 더 써도 되고.
드레이븐은 뭐 구인수 크라켄만 넣고 뭐 거학이 나번이 뭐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인피는 딱 필요 없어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노틸한테 웬만하면 저갑 박아줍시다.
탱템 노티한테 다 박아요. 이거 저갑이 원래도 쓸만했는데 이제 체력도 이백오십으로 버프 받았거든요. 원래 백오십이었거든요. 좋다 저갑템이.
태불망 이런 약간 서브 탱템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칠 레벨에 선성장 다 세 개 하시면 됩니다. 이거 많이 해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좋으니까 혹시 내가 reroll deck 처음부터 드레이븐이나 아니면 드레이븐이 떨어졌거나 아니면 뭐 갱플랭크 갱플 노틸 쪽이 떨어지는 게 좋은데 이쪽 떨어졌으면 이거 빌지워터 reroll 생각해보시면 좋습니다. 유나라이즈 이거 이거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덱 중 하나인데 유나라이즈 되게 좋습니다. 이거 일단 빌드업 같은 경우는 일단 덱 완성덱만 먼저 찍어드리면 팔 레벨에 근데 많이 찍고 왔으면 좋아요. 이게 어차피 구 레벨 찍자마자 라이즈가 해금이 바로 되거든요. 구 레벨에 라이즈가 이제 너프가 돼서 구 레벨 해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 레벨의 최종 완성이고,
템은 유나라 템부터 맞춰주는 게 좋고 그래가지고
구인수 크라켄으로 보통 이게 처, 처음에 센템이기도 하니까 크라켄으로 빌드업 하는 게 좋아요. 다르킨 활 있으면 좋은데 그거 없으면 인피가 그냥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템은 일단 리산드라한테 넣었다가 결국 그냥 라이즈 주시면 돼요.
사실 리산이나 라이즈 템 똑같이 써.
라이즈 이성 찍히면 리산한테 리산템 넘겨주면 돼요. 탱은 그냥 오공이나 타릭 먼저 붙은 거 쓰면 돼요. 둘 다 그냥 탱 비슷한, 뭐가 더 좋은지도 사실 나 잘 모르겠어.
근데 오공이는 좀 더 낫긴 하더라. 오공이 패시브가 좀 좋긴 해가지고.
그래서 팔 레벨 reroll 빡세게 친 다음에 구렙 가서 라이즈 띵 얹어주고 하면 됩니다. 라이즈가 심지어 그리고 이성 찍히면 되게 value도 좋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이 덱은 좀 약간 숙련도가 필요한 게 일단은 코그파 유미 그리고 케넨을 해금을 해야 되는데 해금 조건이 약간 빡세기 때문에 저는 요들로 빌드업하는 걸 추천해요. 그래야 둘 다 깔끔하게 해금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처음에 요들 붙었을 때 하세요.
어.
이거 해금 좀 어려워.
요들도 그렇고 아니 아이오니아로 빌드업해도 잘 돼. 약간 진해 유나라 팀 넣고 그거 하다가 어차피 조금만 집으면은 creep 라운드에 바로 해금 되거든. 꼬꼬파 유미. 그러니까 케넨 이놈이 문제인 걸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케넨이 진짜 해금 힘들어. 빌드업 안 하면.
녹서스 value 같은 경우도 이것도 해금이 어렵거든요. 해금이 어려운 덱들이 다 세긴 해. 당연한 거긴 하지만 근데 이거 이 덱은 좀 많이 셉니다. 솔직히 맞추면 이게 일 등인 것 같긴 해. 구 레벨에 딱 스쿼드를 일단 찝어드리면
무조건 러시 라인 하는 덱이에요. 그냥 연승 달리고 러시 라인에서 그냥 일 등 하겠다 이런 마인드.
보통 구 레벨에 이거 고정으로 쓰시면 돼요. 템 같은 경우는 멜템을 무조건 만들어줘요. 멜템, 멜한테 블루 적투, 적투가 제일 좋아요. 적투 멜. 멜 패시브가 mana를 채우는 게 때문에 적투를 먼저 우선순위 생각하고 블루 적투 넣고
그게 솔직히 투적투 박는 게 제일 센데 멜은. 근데 다른 템 써도 되긴 해요. 복원 써도 되고 그냥.
멜은 나, 나머지는 그러니까 투적투 이렇게 바, 바, 이게, 이게 제일 좋긴 해. 그냥 이게 따지면 피들한테 그리고 그냥 모래 리온 박아버리고 구인수로 빌드업 했으면 얘한테 템 넣으면 됩니다. 구인수 크라켄, 세나, 루시안과 세나한테 넣으면 되고 보통 이 정도가 핵심 템이긴 해요. 이 정도가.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는 초고점을 또 볼 수 있는데 왜 이렇게만 봐서는 별로 안 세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이 덱의 초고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일단 이걸 나온 대로 다 사야 돼요. 사가지고 해금을 해야 됩니다. 사일러스 자르반, 자르반 이성, 럭스 이성,
어, 가렌 이성 하면은 사일러스 해금 되거든요. 사일러스가 약간 여기 있는 전체 기물 중에서 제일 세요.
사일러스. 그래가지고 이걸 해금시킨 다음에 이걸 팔아가지고 나중에 구 레벨인가 여유 있을 때 팔고 사일러스를 딱 넣으면 시너지도 이게 니코세신 딱 들어가면 완벽하기 때문에 사일러스를 결국 메인 캐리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야 결국 캐리가 됩니다. 사일러스 같은 경우도 뭐 이게 약간 bruiser 플러스 완전 딜러라 피바복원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됩니다.
피아 복원 정손 이렇게 쓰면 좋아.
그래서 이 덱 녹서스 value 이거 진짜 많이 합니다. 또 멜 같은 경우는 또 해금 조건 많이 이제 해봐서 알겠지만 아, 암베 이성이 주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해금 조건이 어려운 대신 진짜 맞추면 일 등 하는 덱이다.
뭐 암베사 이성애가 템 넣고 죽으면 돼요. 그래 암베사 그리고 그 약간 꿀팁 드리자면 암베사 저게 템 하나라 적혔는데 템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해금 조건 이거 잘못, 잘못 나와 있어요. 이거 템 하나가 아니고 여기 해금 조건 보면은 전투에서 하, 아이템 한 개라고 써있는데 한 개 이상이에요. 그냥 그냥 이성 암베사가 한 개 이상, 아이템 한 개 이상 들고 있는 이성 암베사가 죽기만 하면 멜 해금 됩니다. 이번 시즌은 약간 근데 해금도 그렇고 빌드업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디테일한 설명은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대충 했고
디마 value 이거는 결국 사일러스 해금하는 덱이긴 해요. 이것도 구렙 value deck입니다 사실상.
이 덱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애니, 애니 마나템을 많이 넣어야 돼요. 블루 네, 블루 내셔 복원? 그래 복원 하나 박는 게 좋긴 하거든? 블루 내셔 복원 이런 식으로 박거나 아니면 그냥 수위 마나템 세 개 박아도 돼요. 그렇게 마나템 박아주고 사일러스한테 템 다 넣어주시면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원 정손. 탱은 티보가 좀 더 좋은 느낌이 있긴 해요. 티보한테 탱템 몰아주세요 그냥.
스웨인은 그냥 씨씨라 탱킹 성능이 별로 좋진 않아. 그래가지고 티버가 메인탱 하는 게 좋아요.
이건 보통 러시 라인 달렸을 때 하는 덱이에요. 데마시아 같은 경우 그냥 날먹이에요. 날먹.
지금 뇌 빼고 하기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어.
일 등 포텐 이런 건 거의 없는데 그러니까 순방은 해요 이거. 하기만 하면.
날먹하기 가장 좋은데 심지어 해금해야 되는 거 갈리오밖에 없는데 갈리오는 이게 필드에 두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나중에 나오는 거거든요. 심지어 그 갈리오 같은 경우는 벤치에 있어도 이게 시너, 시너지가 된단 말이야. 시너지가 하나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자리도 넉넉하고 되게 사기야.
그러니까 갈리오 해금이 좀 어려운 게 문제지. 그래서 무조건 데마시아는 빌드업 했으면 이거 대게 치는 거예요.
쇼진 복원 방파 넣으면 되고 럭스가 메인 캐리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가렌한테 보통 이렇게 그냥 합니다. 그냥
그리고 핵심 갈리오한테 용발 꼭 주기.
갈리오가 이게 스킬이 얘가, 얘가 bruiser 딜, 딜링, bruiser 딜링이기 때문에 딜러라서 심지어 A, 그 마적의 수에 그래서 용발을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결국 이게 갈리오가 캐리해야 되거든. 갈리오한테 그래서 피바 이런 식으로 주는 게 좋아요. 아 이거 사비만 넣어도 돼. 자리 남으면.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넣고
어차피 이거 구 레벨 되면은 사비만 자리 나거든.
구 레벨에 사비만 넣으면 애, 애니 잘하면 그러니까 애니에 이게 티버까지 넣으면 캐리도 되긴 하더라고요.
아, 자리 남아 어차피 딱 돼. 딱 돼. 이거 어차피 갈리오는 자리 차이 안 하니까.
어, 구 레벨에 딱 돼서 이거, 이거 이렇게 해도 좋아. 이러면 일 등 폰텐도 은근 나오긴 해. 데마시아 진짜 단단하긴 해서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학살자 아트 이게 원래 bruiser 대 그냥 학살자 아트 솔직히 이거 내 빼고 그냥 하기 좋았는데 이제는 근데 파워 이거 프렐유나라 그리고 너무 약하더라 이거 학살자 아트 해보니까.
어, 그러니까 프렐 유나라가 지금 너무 사기라 이 덱 티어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
이거 원래 피브이 때 되게 좋았거든요. 그냥 일 등 포텐도 꽤 잘 나왔는데 이제는 그냥 솔직히 일 등 포텐은 약간 전무한 느낌이고
어, 이거 bruiser가 지금 수은이 없거나 아니면 뭐 거결이 최소 거결은 필수고 수은도 꼭 있어야 돼 진짜. 그러니까 씨씨 때문에 저 냉각 때문에 딜을 못해요 지금.
프렐류드 시너지에 다 냉각이 보통 달려있다 보니까 이건 학살자 상징 없으면 보통은 이렇게 그냥 싸게 싸게 씁니다. 팔 레벨 기준 그냥 팔 레벨 기준은 그냥 육학사, 육학살자 그냥 삼록소스 이토불다 이렇게 쓰면 되고 아트는 이거 배치 이렇게 일부러 했는데 아트 그냥 솔탱 세우는 게 더 좋아요. 그냥 솔탱 세워서 먼저 죽이는 게 좋아요.
어.
피바 거결, 거결 스택 다 쌓으면서 구인 스택도 그냥 먼저 죽여가지고 얘가 죽어야 부활해야 mana가 줄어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냥 부활시켜서 보통 이렇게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배치 많이 하고 그리고 템을 좀 주자면 벨베스한테 수은, 수은 크라켄 이렇게 박는 게 좋긴 하고 벨베스는 따지면 그리고 암베사한테 방끝, 방파, 정손 이런 식으로 받고 나중에 구 레벨 가서 피들스틱까지 넣으면 보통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게 덱이 싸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는 팔 레벨에 아트록스 그냥 일성으로 됐는데 아트가 너프를 많이 먹어서 이제는 날먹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별로 그렇게 썩 많이 추천하진 않습니다. 근데 bruiser템으로 빌드업 했으면
근데 이 덱 뭐 해금할 때 무조건 피바고 정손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학살자 유니아세 물론 넣어야 됩니다. 당연히. 이 덱 같은 경우는 원래 제일 진짜 개사기였는데 너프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슈탈리로 좀 많이 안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이건 이슈탈 붙고 리롤 증강 먹어야 일 등 하더라 이제는.
그래도 근데 좋아요. 그냥 그 나왔으면은 처음에
처음에 밀려 떨어졌으면은 일단 이 덱 각 보는 게 되게 좋아요. 이거 고점이 말이 안 돼서 이 덱이 그냥.
이 덱 같은 경우도 이만한 가치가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이코 네 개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이런, 이 정도로 쓰고
어, 브룩 니달리. 브룩 니달리 간 스카너 넣는 게 쓰던 스카너 기분이 사기라.
이건 나온 대로 넣으면 돼요. 칠 이슈타를 상징 있어야 되니까 나중에 그냥 키 하나 못 찍었으면 빼면 되고 그래서 육 레벨에 reroll 쳐가지고 이거는 그 나중에 넣는 거고 육 레벨에 이걸로 reroll 치시면 돼요. 이 필드로 보통 reroll 치면 됩니다. 바이는 보통 삼성 못 찍고
어, 바이 빼고 어, 키아나도 잘 찍히거든 어차피. 밀리오, 밀리오도 이거 계속 줘. 바드 때문에 잘 찍혀 그냥. 키아나도 찍을 수 있으면 좋고.
이렇게 찍으면 돼요.
근데 키아나 찍을 수 있으면 좋은 게 키아나 삼성 찍 배치하는 거 퀘스트 백이십 개짜리 있거든요. 그런 거 먹으면 개대박이기 때문에 노리면 좋아. 그러니까 자리 안 여유 되면.
니코한테 탱템, 밀리오한테 쇼진 복원 박으면 돼. 쇼진 복원 방파 제일 좋은 것 같고 얘는 바드한테 뭐 블루 이런 식으로. 밀리오가 근데 딜이 세서 메인 딜 하는 게 좋아. 이
원래는 바다 더 셌는데 바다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밀리오가 좀 더 세요.
스택은 그냥 자유, 그러니까 자기 근데 여유에 맞게 먹으면 돼요. 브룩 해금하는 게 더 좋긴 하지. 그러니까
오 점 오백 스택, 그냥 오백 스택 먹으면 일 등이야 무조건. 이제 사실상 거의 일 등이고 오백 스택 먹으면 아니면은 그냥 순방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 공호 카이사도 이거 좋아요. 그냥 뇌 빼놓고 하기 좋은 덱이야. 근데 얘 보통 뇌 빼놓고 하는 덱들의 단점이 뭐냐? 약해요 그냥. 어? 뇌 뺐는데 그렇게 세면 안 되잖아. 솔직히 어려운 덱들이 더 세긴 해 지금.
아니 해금하는 것도 다 너무 쉽잖아. 그냥 시너지 똑같은 거 같은 그림 찾기인데 심지어 이번 시즌 추가됐거든요. 그 시너지 그 따라가기가. 그래서 공허 띡 찍고 공허만 하면 되는데 그런 덱들이 그 세면 안 되지.
이건 그래서 쉬운 대신 약해요. 순방이 진짜 좋기 때문에. 카이사는 이게 그 에이피가 더 그래도 결국 캐리 되더라. 에이피로 가요.
어, 아 무조건 이거 구인수 복원 넣어야 돼. 구인수 복원 내셔 그래 가장 세던데.
카이사가 에이피로 가서 결국 캐리를 해야 되더라고. 이게 에이피랑 카이사 같은 경우는 에이디가 스킬이 다르거든요. 에이디는 이거 Q 나가고 에이피는 스킬 E 나가거든요. 카이사 협곡 기준. 그래가지고 에이피로 무조건 가야 됩니다. 에이디는 캐리 안 돼. 딜이 너무 약해. 카이사, 벨베스 보통 쌍carry로 가야 되고.
그래서 이거 공허 변이 벨베스 하나, 전령 하나, 카이사 하나 줘요. 그리고 혹시 너무 잘 풀려서 십 레벨 찍으면은 이거 바로 나오면 일 등이거든요 진짜.
어, 바론 나오면 되게 좋아요. 바론 진짜 십 레벨 가야 바론이 나오기 때문에 바론 나오면 그냥 바론만 띡 올리면 돼 그냥.
뭐 여기까지.
바론 두 개라 이게 구공은 그냥 바로 됩니다. 공허 상징 없어도. 구금 value 이거는 그냥 선택받으면 하면 되게 좋아요. 하자 그냥.
사실상 근데 비에고 영정deck이라 생각하는 게 좋아.
비에고 영즉 또는 비에고 그냥 이성 붙었을 때 빌드업 잘 됐을 때 러시나인 밀면 됩니다. 러시나인 밀기도 되게 편한 게 그림장구도 그냥 알아서 띡띡 해금되는데 그냥 띡띡 해금되는 거 그대로 넣으면 돼.
어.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은 되게 볼 일이 없는 시너지야. 이거 비에고 이성 아니면 해금도 안 되거든요 이거.
비에고 이성 아니면 그 요리기 해금이 안 되기 때문에 비에고 이성 찍혔을 때만 가능한 덱이기 때문에 보통 볼 일 없는데 봤을 때 하면 좋다.
그림자군도가.
되게 좋아요. 근데 덱 자체는 거의 근데 이걸로 고정하긴 해요. 이게 시너지도 완벽하거든. value도 진짜 높고 오코 다, 오코 다섯 개 다 넣으면 템만 좀 넣어주자면 쓰레쉬한테 이온, 피바, 모렐 넣으면 돼요. 쓰레쉬가 이게 스킬이 계속 그냥 도트딜 입히기 때문에 이게 좋고, 그래서 이종, 이, 이런 템을 그냥 비에고한테 넣었다 빌드업 하면 좋고, 그리고 칼리스타한테 쇼진, 방파,
쪼인방파에 주권 막는 게 제일 세겠지 거하기는.
그리고 피들한테 도장. 그리고 오른 같은 경우는 또 패시브 때문에 오른 아이템 나오면 오른 덮고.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이 덱 같은 경우니까 쓰레쉬 보통 그냥 칼리스타 캐리라 생각하면 돼. 나중 가면 결국 일단 나머지는 이거 뭐 팔류들이나 이건 팔류들은 뭐 팔류들 올리면 되고, 난동꾼 바드는 이거 reroll 쳐가지고 이 스테이지 전에 그 초밥 전에 세 번 reroll 쳐서 보통 그냥 이 다시 일에 다 치는 게 좋고, 바드 찾고 그냥 난동꾼만 올리면 돼요. 일단은 그러니까 저희들도 많이 못 해봐가지고 이렇게 본수 보고 더 해서 좀 자세한 영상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즌 또 해금 때문에 이게 어렵다 보니까 심화 공략 이렇게 다 덱을 좋은 덱들은 다 찝어보려고 나중에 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일단 티어는 대충 이 정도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